최근에 제 고객님이 유방암 진단을 받으셨는데요. 여기 진단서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전이된 부위의 코드만 4개입니다. 힘드시겠죠? 유방암의 진단이 되셨지만 초기가 아니라 이미 여러 부위로 전이가 된 상태로 발견이 되셨어요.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상품에 가입을 하셨더라면 월 2만원대의 보험료로 전이암 진단비를 1억 받으실 수 있었을 건데 예전에는 없었던 전이암 진단비 보험입니다. 보통의 암보험은 일반암 진단비나 유방암 진단비 혹은 소액암 진단비만 받고 끝이겠죠. 근데 이 제가 최근에 가입한 50세 여자분의 설계서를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림프절 전이암 진단비 5천만 원과 특정 전이암 진단비 5천만 원이 각각 최초 1회 보장인데요. 합산해서 1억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20년 납입하고 100세까지 보장인데도 보험료가 2만 원도 안 돼요. 위에 진단서에 이 전이암 코드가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. 흔한 일은 아니겠지만 만약 이런 진단을 받는다면 각각 보장이 되니까 1억이 나오는 거예요. 이 상품의 최소 보험료는 2만원이라서 다른 특약들과 함께 구성해서 2만원에 가입하시면 됩니다. 만약 림프절 전이만 돼서 C77 코드만 받았다면 5천만원 보장이 되는 겁니다. 개인적으로는 갑상선암, 유방암이 걱정이신 분들이나 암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저는 이 보험이 너무 좋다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암의 진단이 되는 것도 확률이고 진단 후 전이가 되는 것도 확률인데요. 적은 확률일지라도 내가 그 상황이 온다면 너무 무서울 것 같거든요. 그렇게 무서운 상황일 때 이 보험금 1억이 정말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 50세 여자분은 유방 갑상선 자궁에 혹이 있어서 추적검사를 다니신다고 불안하다고 이 상품에 가입을 하셨어요. 항암 치료비를 조금 넣어서 2만원 넘게 가입을 하셨습니다. 일단 일반암 진단비가 가장 우선이겠지만 경우에 따라서 이 전이암 진단비 가성비가 너무 좋은 보험이라고 생각해요. 매화동 솔이네와 상담하시고 전이암 진단비 대비도 든든히 1억 해보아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